네, 안녕하세요. 길구TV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말티즈 뒷다리 커트편에 이어서 앞다리는 어떻게 커트하는지 설명해 드리려고 준비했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앞다리 같은 경우는 뭐 각도나 이런 게 딱히 이제 정해진 게 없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빨리 커트할 수 있는지 그런 요령 같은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발 라인을 먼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뒷다리와 마찬가지로 앞다리 털도 위쪽 부분은 짧게 들어갈 거예요. 하지만 이제 뒷다리는 허벅지 쪽이 두꺼웠기 때문에 허벅지 쪽을 완전 짧게 들어가도 됐는데, 앞다리 같은 경우는 뼈가 이제 거의 동일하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짧게는 아니지만 위쪽이 이제 아래쪽보다는 훨씬 짧게 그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ombing을 할 때도 위쪽을 자를 때는 끝까지 끌어올려서 그렇게 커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위쪽에 기준을 정해 준다면 팔꿈치 위쪽이라고 하죠. 이제 위쪽이라고 하면 그렇게 위쪽을 먼저 딱 짧게 끊어주고 그 다음 밑으로 갈수록 이제 길어지게 뒷다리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커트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앞다리 커트할 때 좀 더 이제 중요한 거는 다리 털 방향이 어떻게 가는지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앞다리 털 같은 경우는 대각선 이제 사선 방향으로 이제 뒤쪽으로 털이 이제 흐르죠. 이제 뒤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그 털 방향을 좀 이해하시고 커트가 들어가셔야지 좀 더 깔끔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 털 방향을 이해했다면 combing도 이제 거기에 맞게 그렇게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안쪽 털도 마찬가지로 먼저 위쪽 부분을 짧게 쳐주시고 그 다음에 밑으로 갈수록 길어지는 그런 느낌으로 쳐주시면 좀 더 수월하게 갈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앞다리 커트할 때는 좀 중요한 게 보는 각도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면을 자를 때 보는 각도를 수시로 바꿔가면서 그렇게 커트 해 주셔야지 좀 더 깔끔하게 나옵니다. 앞쪽에서만 보고 커트한다고 하면은 면 처리도 좀 제대로 안 되고 모양도 잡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보는 각도를 계속 바꿔주시면서 그렇게 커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다리를 들어서 커트할 때는 밑쪽 부분이 털이 더 길어야 되니까 그 부분 유념해서 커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민가위로 끊어 놓고 요술가위나 숯가위로 이제 좀 다듬어 주면 좀 더 면 처리가 이쁘게 나오겠죠. 이제 이렇게 직모인 아이들은 털을 이제 세웠을 때 모양을 보는 게 아니고 완성을 시켰다고 생각한다면 털을 내렸을 때 모양이 딱 그 완성된 모양이 나와야지 이제 아이들이 이제 미용 끝나고 자연스럽게 걸어 다니고 했을 때 모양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근데 털을 세워놓은 상태로 모양을 잡아버리게 되면 털이 처지고 나면은 굉장히 좀 빈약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이제 처졌을 때의 모양을 완성된 모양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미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앞다리 털 방향이 뒤쪽으로 이렇게 흐르듯이 자라기 때문에 combing을 할 때는 뒤쪽으로 털을 빼주면서 그렇게 커트해 주시면 좀 더 깔끔하게 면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다리 할 때 좀 팁을 드리자면 몸을 클리핑 할 때 겨드랑이 부분은 같이 클리핑이 들어가 주셔야 돼요. 이제 보시면은 겨드랑이 부분은 어차피 이제 커트가 들어가야 돼서 거기를 클리핑이 안 들어가게 되면 좀 더 커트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근데 안 밀어 주시는 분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 부분은 짧게 클리핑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뒷다리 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앞다리를 할 때도 combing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야 돼요. 직모인 아이들은. 이제 푸들이나 비숑같이 이제 꼬불거리는 털을 가진 아이들보다 combing이 진짜 몇 배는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좀 더 깔끔하게 나올 수 있겠죠.
자, 반대쪽도 똑같이 발 라인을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털을 끄집어 올려서 위쪽 부분을 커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위쪽 부분을 커트할 때는 좀 과감하게 들어가야지 좀 속도가 단축되겠죠. 몸통 털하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느낌으로 잡아줄게요. 위쪽 털을 짧게 잘라줬다면 이제 자연스럽게 밑에 털들하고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사선으로 그렇게 가위가 들어가셔야 됩니다. 밑으로 갈수록 더 길어지게. 약간 사다리꼴 모양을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리를 내렸을 때 사다리꼴 모양이 난다고 생각하시고 커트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자, 다리 들어서 좀 잘라 주시고요. 다리를 들어서 자를 때는 어디까지 잘라야지 이제 다리를 내렸을 때 모양이 예쁘게 나오는지 그 부분을 좀 감을 잡으셔야 됩니다. 요거는 제가 설명드리기 좀 어려워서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설명드리도록 할 텐데, 이제 잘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들어서 자른 다음에 다리를 내리면 다리 모양이 좀 이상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좀 감을 좀 잡으신 다음에 그렇게 잘라주시면 되는데, 그 감이 없다면 조금 길게 남겨놓고 내렸을 때 모양을 확인하고 그 다음 어디까지 들어가면 되겠다 요런 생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들어서 다시 커트해 주시면 좀 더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각도를 계속 바꿔주면서 이제 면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털은 좀 바깥쪽으로 뺀다는 느낌으로 combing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앞다리를 커트할 때는 발 방향이 어느 쪽을 향하는지 잘 보시고 커트가 들어가셔야 됩니다. 발 방향이 이제 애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발 방향에 맞게 앞다리 모양을 잡아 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확인해 주세요. 발 방향을 확인 안 하고 다리 커트가 들어가면 나중에 발 위치가 제대로 왔을 때 모양이 되게 이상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제대로 잡았는데 왜 모양이 이렇지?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 방향은 항상 확인하시고 모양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민가위로 정리가 거의 다 끝났으면 이제 숱가위랑 요술 가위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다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다리 편도 끝났고요. 제가 설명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미용을 감으로 때려 맞춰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설명하려고 하니까 좀 어렵네요. 그래도 이제 조금씩 저도 공부를 해서 조금 더 좋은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